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드림카이자 최근에 가장 갖고 싶은 차 중에 한 대인 바로 그 차에 대한 시승기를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BMW 5 시리즈 중에서도 BMW M550i xDrive 모델입니다. 현재 제가 타고 있는 BMW 530i는 4기통 가솔린인데 이 차는 무려 V8 8기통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 8기통 모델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최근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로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환경 차를 타기 전에 정말로 가솔린 내연기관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V8을 한번 소유해보고 싶다, 한번 타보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요즘 강렬하게 샘솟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런 V8 차량들은 금액적으로 상당히 비싸요. 보통 1억이 넘고 2억 가까이 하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접근하기가 정말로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 V8의 심장을 갖고 있는 모델들을 한번 살펴보면 먼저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가 있고요, AMG GT, 일단 AMG 모델로 가야 V8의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C63이라든지 이런 AMG 모델을 가야 살 수가 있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도 현재 V8 모델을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보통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고, BMW에서는 M이 아니더라도 M550i 같은 경우에는 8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고, 이 차량의 또 금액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이 1억이 조금 넘는데 BMW는 역시나 할인이 있잖아요. 할인을 적용하게 되면 9천만 원대의 금액으로 이 M550i V8 엔진을 가진 차량을 구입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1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 8기통 엔진 사운드와 배기 사운드, 그리고 이 차량은 무려 530마력에 76.5토크라는 정말 그냥 슈퍼카와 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정말 엄청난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 차 정말 사고 싶다, 너무나도 갖고 싶다라고 리뷰를 했더니 또 제가 차량을 구입한 신영중 대리님께서 상희님, BMW M550i 이번에는 좀 길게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 차를 어제 저녁에 받아서 한 4일 정도 타볼 수 있게 됐어요. 정말 엄청나게 감사한 기회를 주셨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 전시장 신영중 대리님께 감사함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그래서 BMW 고려하시는 분들은 신영중 대리님께 연락 한번 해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BMW에 대해서 상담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제 꿈이 조금 빨리 이뤄지는 <laughs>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를 타고 이제 어제 저녁에 받아서 지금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오늘 평일이라서 출근을 하는 길이고, 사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분들이 일주일에 5일은 출근하고 때에 따라서 6일까지도 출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고성능 퍼포먼스 모델이 과연 필요한가라는 의구심이 들고, 저조차도 5일 동안 출근을 하는데 이 530마력이 과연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8기통이면 연비 부분도 걱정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과연 8기통의 연비는 어떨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시승기를 찍을 때는 주로 시간을 내서 뭐 연차를 쓴다던가 제가 쉬는 날 찍는데, 이 차는 출근길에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제가 출근을 하는 일상적인 환경에서 정말 이 차가 필요한가, 어떤 느낌을 주는가에 대해서 궁금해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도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나도 출퇴근을 맨날 하는데 과연 이 V8 M550i를 출퇴근길에 타면 어떤 느낌일까에 대해서 오늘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에 처음 말하는 거라 목도 좀 잠겨 있고 평소보다 조금 더 내 목이 가라앉아 있어서 그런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10분이에요. 7시 10분이고 제가 출근한 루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과천을 지나서 사당을 지나 이수를 지나서 올림픽대로를 타고 여의도를 지나는 그런 루트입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좀 넘게 걸려요. 출퇴근길이 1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 루트를 가지고 있고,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이 루트가 출근길에 정말 엄청 막힙니다. 현재 시각이 7시 11분이에요. 제가 6시 반쯤에 보통 집에서 나오는데 지금 여기가 아직 사당역도 못 왔습니다. 사당역도 못 왔어요. 그래서 정말로 막히는데, 사실 이렇게 막힐 때는 퍼포먼스고 뭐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 람보르기니고 페라리고 이럴 때는 편한 차가 가장 최고입니다. 그런데 BMW의 뭐 M이라든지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리뷰를 통해서 서스펜션이 좀 단단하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도 서스펜션이 단단한 걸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막힐 때 그렇게 편안한 느낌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M550i 같은 경우에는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 서스펜션까지는 아니지만 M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출근을 하면서 경험한 결과 제 530i보다도 더 편안한 승차감을 안겨줍니다. 지금은 컴포트 모드로 주행 중인데요. 컴포트 모드가 정말 말만 편안한 게 아니라 정말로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BMW 5 시리즈는 럭셔리가 있고 M 스포츠 패키지가 있잖아요. 현재는 5 시리즈 럭셔리 모델을 타고 있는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그래서 이 차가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M550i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편안해요. 서스펜션이 단단한 느낌보다는 소프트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댑티브 모드로 바꾸면 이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노면 상태에 따라서 조금 부드럽게 그리고 조금 단단하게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제가 타고 있는 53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보다 이렇게 막히는 도심에서 훨씬 더 편안한 승차감을 안겨주는 모델이 바로 이 M550i 모델입니다. 정말로 신기해요. 같은 5 시리즈인데 이렇게 서스펜션 하나 바꿨다고 해서 이렇게 다른 느낌이 난다는 게, 그래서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느낌은 제 차인 530i M 스포츠 패키지보다 훨씬 더 편하다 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차를 막 리뷰 찾아보고 엄청 고민할 때 M5랑 M550i랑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물론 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행복한 고민 한 번씩 하잖아요. 행복 회로를 돌리는데 M5랑 이 차랑 한 3천만 원 넘게 차이가 나요. 사실 적은 금액은 아닌데 남자라면 또 M을 한번 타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잖아요.
300m 앞에 50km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M550i긴 하지만 정확히 M은 아니니까 M5에 대한 열망이 있잖아요. 그런데 M5는 기본 세팅 자체가 굉장히 하드합니다. M이기 때문에 하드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일주일 중에 5일, 6일 출근하는데 과연 그렇게 하드한 차가 필요한가? 그렇게 하드한 차에 내가 익숙해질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리고 또 패밀리카 용도로 쓰기에 M5가 과연 적합한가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에 대한 아주 좋은 대안이 바로 이 M550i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탈 때는 정말로 이렇게 어댑티브 모드로 놓고 5 시리즈 럭셔리 모델처럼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만약에 혼자 탄다, 주말에 어딘가 드라이브를 간다 하면 바로 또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side bolster가 옆구리를 꽉 조여주면서 운전 조심해, 운전 열심히 해 라는 그런 느낌을 운전자에게 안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배기 사운드도 조금 더 커져요. 운전자로 하여금 아, 고성능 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셀을 살짝만 밟아도 막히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나게 우렁찬 사운드를 안겨주게 되죠. 제 차에는 없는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이 사운드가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굉장히 저음이에요. 중저음의 느낌이고 고급스러운 그런 배기음이 납니다. 그래서 되게 약간의 성숙한 느낌이랄까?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하이톤이잖아요. 근데 약간 AMG처럼 되게 밑으로 쭉 깔리는 그런 약간 바리톤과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변속 타이밍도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울컥울컥거리는 느낌이 나기도 하고, 이 스로틀, 엑셀의 반응도 훨씬 더 민감해지게 됩니다.
600m 앞에 시속
제가 어제 저녁에 받고 너무 신나가지고 잠깐 타러 나갔는데 엑셀을 50%도 못 밟았어요. 50%도 안 밟았는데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하고 이 출력, 이 토크감이 정말 윽 하는 롤러코스터 느낌이 날 정도로 와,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50%도 안 밟았는데 그 정도입니다. 이 530마력에 76.5 토크라는 이 스펙은 정말로 슈퍼카, 그냥 슈퍼카의 스펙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200m 앞에 시속 50
거의 지금 리뷰하면서 50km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속도가 50km/h를 넘기지 못하고 정말 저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연비는 어느 정도가 나오느냐 궁금하실 텐데, 제가 어제 차를 받자마자 리셋을 했어요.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차를 받자마자 연비를 리셋을 했고, 지금 현재 트립 컴퓨터 상에 나오는 연비는 얼마일까요, 여러분? 네, 4.6입니다. 4.6이에요. 제가 제 530i M 스포츠 패키지 출퇴근길 연비가 8 정도 나와요.
300m 앞에 시속 50km
8.0, 8.1 정도 나오는데 이 M550i xDrive의 도심 출근길 연비는 현재 4.7, 1 올랐네요. 0.1 올랐어요. 4.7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역시나 그렇게 좋진 않아요. 8기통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충분히 이제 감수하고 타야 되는 부분이겠죠. 연비적인 부분. 그래서 연비가 5 이상 올라갈까, 5 이상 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연비가 거의 절반 정도 차이가 난다, 530i랑은. 그래서 연비 부분도 조금 걱정이 되고, 또 자동차세, 세금적인 부분도 이 차가 V8 8기통이니까 4000cc잖아요. 그래서 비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차량 가격도 비싸긴 하지만 유지비 면에서도 확실히 530i와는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속에서도 이렇게 팝콘이 터집니다. <laughs> 출근길에 이렇게 팝콘 터트리면서 출근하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laughs> 네. 팝콘을 지금 열심히 만들고 튀기면서 지금 올림픽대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침 7시부터 너무 행복하네요. 네. 절로 웃음이 납니다. 출근길이 행복할 수 있다는 걸 이 M550i를 타면서 지금 새롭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대로에 진입을 했는데 역시나 굉장히 막혀요. 올림픽대로가 현재 22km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반자율 주행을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주로 직접 운전하는 걸 좀 즐기고 그런 편이라서 반자율 주행을 많이 쓰진 않는데, 이렇게 막힐 때 생각나는 기능이 바로 반자율 주행이에요. 내가 직접 운전하기에는 귀찮잖아요. 또 아침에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차한테 운전을 맡겨봐도 편하게 출근을 할 수 있어서 다시 어댑티브 모드로 바꾸고요. 어댑티브 모드로 바꾸고 반자율 주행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림픽대로로 출퇴근하시는 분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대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잘 되는지, 물론 잘 되겠죠. 네, 근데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세팅을 하고 속도는 좀 여유 있게 80km로 맞춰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차와 차간거리는 2단계로 맞출게요. 그래서 이번에 5 시리즈가 LCI facelift가 되면서 바뀐 부분이 BMW의 반자율 주행이 조금 더 향상되었습니다. LCI 전에는 카메라 두 개로 전방에 있는 상황을 확인했다면 LCI가 되면서는 그 카메라가 세 개로 늘어나면서 조금 더 정밀하고 정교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제가 530i 반자율 주행을 쓰면서도 뭐 크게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은 한 번도 없었어요. 잘 인지를 하고 차간거리도 잘 유지를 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반자율 주행 기능에서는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근데 M550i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핸들에서 완전히 손 떼고 좀 시간 지나면 이렇게 핸들 잡으라고 노란색으로 깜빡깜빡 합니다. 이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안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고 청각적으로 삐삐 이렇게 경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잡아주면 다시 또 유지가 되고 다시 또 잡으라고 떠요. 이때 잡아주면 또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근길에 이제 반자율주행 쓰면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차선 변경은 안 됩니다. 차선 변경은 안 돼요. 지금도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이 좀 갑자기 꼈는데 속도를 잘 줄였어요. 이제 막히는 길에서 끼면 좀 잘, 지금 트럭이 갑자기 꼈습니다. 오, 네, 지금 이게 카메라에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이 트럭이 갑자기 꼈어요. 근데도 잘 인지를 했습니다. 아주 칭찬해요, 이런 부분. 그리고 지금 약간의 회두가 있어요. 약간의 곡선인데 이때도 잘 따라갑니다. 네, 이제 좀 통행량이 풀려서 다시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M550i는 직접 운전해야죠. 네. <laughs> 반자율 주행에 맡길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네, 제가 운전을 해야죠. 그래서 조금 지금 속도가 올라와서 스포츠로 한번 바꿔볼게요. 모닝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아, 이게 돼요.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안녕 BMW.
안녕하세요.
스포츠 모드로 바꿔줘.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했습니다.
이렇게 음성으로도 바꿀 수 있다는 점. 네, paddle shift 써서 오. <laughs> 아, 출근길에 팝콘 터뜨리며 paddle shift 쓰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네. 맨날 똑같은 출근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네. 정말 이 소리가 정말로 낮고 되게 굵어요. 정말 웅 하는, 네, 정말로 매력적인 그런 배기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M550i입니다. 연비가 5 이상으로 올라왔어요. 연비가 현재 5.2, 조금 통행량이 풀리니까 5.2로 올라왔습니다. 뭐 반자율 주행을 썼던 이유도 있겠지만 워낙 짧았기 때문에 통행량이 조금 풀리니까 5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한 6 정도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연비가. 지금 노면이 안 좋아서 다시 어댑티브 모드로 바꿀게요. 확실히 출근길에 스포츠 모드는 조금 사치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출근길에는 스포츠 모드를 뭐 거의 즐길 여유가 없네요. 네. 어댑티브 모드, 와, 확실히 서스펜션 느낌이 저기 노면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좀 전에 스포츠 모드랑 이 어댑티브 모드랑 이 느낌이, 이 밑에서 올라오는 진동과 그런 불쾌감 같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와, 정말 530i는 다 똑같거든요. <laughs> 다 똑같은데 다 똑같이 약간 불쾌해요. 약간 그런 노면의 불편함이 다 올라오는데 역시 네, M550i 저의 드림 카 답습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더 실내에서는 사실 530i M 스포츠 패키지랑 거의 똑같아요. 핸들도 완전 똑같고요. 시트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네, 심지어 이 시승차 색깔이 모카 시트라서 시트 색깔까지 똑같습니다. 그냥 제 차랑 똑같아요.
근데 딱 하나 다른 게 이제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다릅니다. 브랜드도 다르고 디자인도 좀 달라요. 이제 브랜드가 530i는 하만카돈인데 이 M550i는 바우어앤윌킨스, 이제 볼보에 들어가는 그 오디오랑 똑같습니다. 같은 5 시리즈인데 이렇게 브랜드가 달라지는 건 굉장히 좀 독특한 부분이죠. 들어보면 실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달라요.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의 3D 부메스터처럼 이 스피커 안쪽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것도 제가 추가적으로 촬영해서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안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BMW 이렇게 투박하고 올드한 인테리어를 가진 BMW에서 쉽게 느낄 수 없는 그런 약간의 세련됨, 그런 약간 예쁨이 있어요. M550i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갖추고 있다라는 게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이제 지금 제 왼쪽에 국회의사당이 있고요. 지금 연비가 또 올랐어요. 연비가 5.5입니다. 네. 그래서 한 5 정도, 연비가 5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6 정도까지는 안 나오고 5 정도 나온다. V8이 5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제네시스 G80 2.5 터보 모델 타고 똑같은 출근길을 이제 출근했을 때 6점 후반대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런 걸로 보면 V8인데 8기통인데 5.5다. 그럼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M550i xDrive를 제가 출근하면서 타면서 이 과연 V8이 출근길에 어떤 느낌을 안겨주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전달 드렸고, 제가 추후에 제가 쉬는 날 이 M550i를 제대로 한번 타보면서 또 제대로 탔을 때는 어떤 느낌인가에 대해서 또 한번 여러분들께 리뷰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근길에도 궁금해서 한번 출근길 리뷰도 찍어봤고, 또 많은 분들께서 주로 출근할 때 차를 타잖아요. 그래서 출근할 때는 어떤 느낌이 있는지 전달드리기 위해서 오늘 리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M550i의 익스테리어 디자인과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또 일반 5 시리즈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출근길에 타본 그런 느낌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편안하다. 굉장히 편안하고 연비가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다. 가장 중요한 이 두 개의 요소죠. 막히는 출근길에 탔을 때 생각보다 편했고 그것도 굉장히 편했고요. 그리고 연비도 5.5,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연비가 5.5 정도 나왔다 라는 그런 결과를 오늘 얻었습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좀 더 타보면서 여러분들께 자세한 M550i에 대한 이야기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BMW M550i xDrive 출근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출근하러 가볼게요.